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십팔일 연중 이십 주간 월요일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이죠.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영생을 얻으려면 무슨 선한 일을 해야 하냐고 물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째서 나에게 선한 일을 묻느냐? 선하신 분은 한 분뿐이시다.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켜라. 그가 계명을 지키라니까 어떤 것들입니까? 하니까 예수님이 십계명을 얘기했어요. 했더니 그 사람은 아, 십계명은요, 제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다 지켜왔다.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는 네가 완전한 사람이 되려거든 가서 너의 재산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그러면 네가 하늘에서 보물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근데 이 젊은이는 이 말씀을 듣고 슬퍼하며 떠났다고 하죠. 왜냐하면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 귀절들을 읽고 많은 우리 그리스도교에, 죄송합니다. 사람들이 이 귀절을 읽고 많이 회개를 했죠. 첫 번째는 안토니오 성인이에요. 사막의 교부이시고 수도자의 아버지 안토니오 성인은 이 말씀을 듣고 정말 가진 걸 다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한테 주고 예수님을 따르러 사막으로 가서 수도 생활을 시작한 겁니다. 또 어, 프란치스코 성인도 마찬가지죠. 옷까지 다 이런 거 다 아버지께 돌려주고 어, 가난한 삶을 시작한 것이고요. 글라라 성인도 그렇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요, 어, 십팔 세기에 여기 내포, 어, 합도의 내포 지방 유근명이라고 하는 양반이 있었는데, 그 양반도, 어, 이 성경 구절을 읽고, 아, 그러면 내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한 거죠. 그럼 내 재산이 어떤 걸까? 그리고 가난한 이가 어떤 걸까? 역시 충청도 사람다워요. 통합적이죠. 내 재산 중에 가장 값, 값이 나가는 게 노비였어요. 노비. 그리고 또, 어, 재산이 가장 많이 나가는 건 노비였고, 또 가난한 이가 누굴까 봤더니 또 노비인 거예요. 그래서 노비를 해방시켜 준 겁니다. 이것은 에, 링컨의 노예 해방보다 훨씬 더 앞선 일이고, 우리나라의 십구 세기에 에, 뭐죠? 어, 갑오경장 즈음에 공적으로 노비가 아, 정말 그 사라졌죠. 노비가 해방됐는데 그보다 무려 거의 일 세기 앞서서 이 복음 때문에 그렇게 살아서 실천한 것이죠. 이 복음 때문에 그렇죠. 그런 점들에서는 우리도 이런 관점에서 어, 완전한 사람이 되려거든 했을 때 십계명과 완전함이라는 게 뭐냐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교회의 교부들은요, 완전한 사람이 되라는 이 예수님의 권고가 바로 예수님의 모든 친구들을 향하고 있다고 그렇게 믿고 지지했던 겁니다. 모든 친구들을 얘기하는 거죠. 주님의 기도의 말씀도요, 하늘과 땅에서 모든 완전함을 포함해 청원하고 있잖아요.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달라는 그런 완전함에 대한 기도 청원이잖아요. 이러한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느끼는 이 감정적인 또는 오늘날 심리적인 과정은 모두에게 다 동일하게 나타나는 건 아니잖아요. 구원의 길에서요, 어떤 사람들은 또 빠르게 진행되기도 하고, 우리도 보게 되면 저도 이제 생물학을 전공하고 저도 졸업 논문을 식물 생리학, Physiologia, Plant Physiologia를 썼는데, 광발화 종자가 있고 안발화 종자가 있고, 어, 빛에서 잘 발화하는 종자가 있고 어둠 속에서 잘 자라는 종자가 있고, 또 어둠 속에 있지만 한번 빛을 딱 쬐어주면은 또 변화가 있는 게 있고, 또, 어, 빛에 있어서도 잠깐 그 빛을 차단해 주는 것이, 어, 나은 것이고, 다 이렇게 다, 다양합니다. 열매도 제철 음식이라든가 제철 과일이 다 다르잖아요. 다 다른 거예요. 우리는 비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 점에서, 어, 어떤 사람은 천천히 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좀 빨리 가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성 바실리오 성인께서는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스도인들이 걸어가는 삶의 과정과 태도에 있어서는요, 어떤 미지근한 방법을 허락하지 않고 있다고 그랬어요. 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바로 하느님께 돌아가는 사람은 온전한 회개의 삶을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그런 의미일 겁니다. 완전한 회개의 삶을 사는 존재. 그래서 인간은 그리스도와 일치하여 살기를 바란다는 것으로 이해되는데, 오늘도 이렇게 에, 말씀을 듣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고 한 거잖아요.
모든 그런 측면에서 복음은요, 즉시 우리의 삶의 규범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늘 말씀드리지만 성경책은요, 다른 책도 그럴 수 있지만 다른 책보다도 성경책은 많이 읽었다, 많이 썼다, 통독했다 중요하긴 한데 한 번을 읽다 하더라도 그 읽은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해야 된다는 거죠. 내 삶을 통해서 읽어야 된다는 걸 얘기합니다. 내 삶의 거울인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읽고 여러 번 읽고 또 통독하고 열두 번 쓰고 성경을 뭐 삼십 번 읽었고 무슨 헌혈을 최다로 많이 한 것에 대한 어떤 가치가 있는 것처럼 그, 그것도 뭐 나쁜 건 아니고 뭐 의미 없는 건 아닌데 한 줄을 읽, 읽는다 하더라도 그 한 줄이 내 삶을 바라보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함께 실천하는 게 그것이 성경을 읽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복음은 우리 삶의 규범이라, 규범이라는 거죠. 하지만 바실리오 성인의 친구인 나지안소의 그레고리오 성인은 이렇게 바실리오 성인처럼 근본적이지 않아 보였고요. 이 나지안소의 그레고리오 성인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여정이라는 거죠. 여정. 그래서 영적 성장 안에서도 첫 번째는요, 이 성독 생활, 다시 말하면 신비 생활을 실천하는 걸 얘기합니다. 그런 점에서 어, 주님과 일치하는 깊은 기도 생활이란 바로 어, 청하는 것에 대한 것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그 청하는 것을 내가 얼마나 실천하고 있느냐. 그런 점에서도 어, 우리는 이 지속적인 완전함, 그 완전함의 그 힘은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이죠. 완전함이 내가 뭐 스턴트맨이 돼가지고 능력이 굉장히 좋아지고 힘이 세지고, 능력이 좋아지고 힘이 세지고 하는 것이 사람을 돕는 데 사용된다는 건 성경과 같은 거잖아요. 네가 완전한 사람이 되려거든 가서 너의 재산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십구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이잖아요. 네가 완전한 사람이 되려거든 너의 재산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오늘 어떤 사람한테 말씀한 거? 영생을 얻으려면 어떤 선한, 분명히 오늘 하고 있는 거지. 영생, 영생 얻으려면 어떤 선한 일을 해야 합니까? 하고 물어봤을 때 계명 지켜라. 계명 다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완전한 사람이 되려거든 너의 재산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그럼 하늘의 보물을 쌓는 것이고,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하는 것이죠. 이런 삶이 수도 생활의 뿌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어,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음, 오늘 복음 말씀의 이 연중 이십 주간의 이 말씀, 완전한 사람이 되려거든 너의 재산을 팔아서 네가 하늘에서 보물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완전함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리스 사람들한테 완전함은요, 음, 뭘 아는 거예요. 지성이에요, 지성. 알아야 면장한다고 그러잖아요. 필요한 거죠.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는 것만 가지고 안 되는 게 인생 아니겠습니까? 아는 게 병일 수도 있고요. 그죠? 법을 아는 사람들이 법 기술을 쓰지, 법을 모르는 사람들은 어, 법 없이도 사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구약에서 히브리 사람들은, 그리스 사람들은 아는 그런 철학이 발달됐고, 이렇게 이제 지혜 뭐 이런 부분들이 발달됐다 한다면, 아는 걸로가 완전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믿어야 된다는 것이 히브리 사람들이에요. 히브리 사람들은 믿는 것, 믿, 믿음이 완전한, 그래서 하나님을 믿었고 또 십계명을 믿고 계명을 믿고 살아가는 거잖아요. 근데 믿는 도끼도 발등 찍혀요. 잘 믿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카톨릭에서는 영성이 뭐냐 했을 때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라고 그랬어요. 근데 아는 것에는요, 지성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아는 것을 확인하는, 아는 것을 실천하는 것까지가 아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리스도교에서 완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아는 것도 중요하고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바로 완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약 성경에서 완전함은 사랑하는 거라고 말씀하죠. 오늘이 바로 이 말씀이거든요. 완전함이라는 게 무엇이냐? 사랑하는 것이죠. 내 재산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랑인데 까리타스죠. 이것이야말로 완전함의 그리스도, 특히 예수 그리스도 신약의 가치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교는요, 이 세 가지를 다 잘 적절하게 종합할 필요가 있겠죠.
알아야 되고 희랍 사상, 히브리 사상에 믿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랑하, 사랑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것이 어, 호환적으로 사랑이 정말 목표지만 제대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또 제대로 믿어야 사랑도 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살아가는 우리 예, 가톨릭 책방 교우 여러분 강복드리고요. 여러분들 구독, 선교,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면 예, 구독을 하지 않고 보시는 여러분들 감사드리는데 예, 구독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고 큰 힘이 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에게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